샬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새로운 달 팔월에도 우리 사랑하는 영광교회 모든 가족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함께하는 창세기 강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함께 읽은 창세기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에 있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창세기 강해 마흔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야곱의 이야기, 오늘 그 아홉 번째 시간으로 야곱의 기도를 가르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귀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가 열려야 성경이 열리고 성경이 열려야 인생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에 답을 주시고 또 길을 주시고 또 힘을 주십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창세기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살펴보는 이제 야곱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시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야곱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태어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습은 하나님보다는 언제나 자기가 앞섰던 이스라엘이 아닌 야곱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야곱의 모습을 하나님은 이제 보기 좋지 않으셔서 이제 그 야곱을 하나님은 계속 연단하시고 이제 훈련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을 그의 집에서 나가게 하시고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넘게 야곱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제 연단받고 훈련받으면서 여전히 불완전하고 여전히 연약하지만 그러나 야곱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이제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런 야곱의 모습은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들 역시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우리들의 모습 속에는 여전히 하나님보다는 내 중심으로, 하나님이 주어가 되기보다는 내가 주어가 되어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야곱의 모습이 참 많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드는 것처럼 우리들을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이제 이스라엘의 모습으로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야곱을 어떻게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기 위해 크게 두 가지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계시를 통한 말씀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야곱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십니다. 말씀과 기도, 바로 이 두 가지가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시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도구입니다. 하나님은 계속 야곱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또 야곱에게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아주 중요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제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일꾼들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어가고 계시고 또 지금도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창세기 삼십이 장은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난 이십 년 동안 이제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연단하시고 이제 그 연단의 끝에 이제 야곱이 다시 그의 형 에서를 만나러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반가운 마음과 두려운 마음이 혼합되어 이제 야곱은 형 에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데 야곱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에서가 듣고 에서는 그의 군대 사백 명을 데리고 이제 야곱에게 온다는 소식이 야곱에게 들립니다. 그러자 야곱은 두려움과 답답함 속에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야곱이 마지막으로 기도했던 게 이십 년 전입니다. 집을 떠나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야곱이 처음 기도했던 그때, 그리고 이제 이십 년의 시간이 흘러 야곱은 다시 기도합니다. 야곱은 정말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야곱이 인간적인 계략과 여전히 인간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은 이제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어 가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절대적인 위기 앞에서 언제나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풀지 못할 문제 앞에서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야곱이지만 이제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 바로 이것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되는 모습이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오는 이 야곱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드려야 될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이 창세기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오는 이 기도의 모습은 정말 짧지만 아름다운 기도의 전형적인 아름다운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야곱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기도에 대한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야곱의 기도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바로 기도의 시작은 주님을 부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시작은 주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언제나 기도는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데서부터 기도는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이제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르는 데서부터 기도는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성경, 오늘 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 말씀을 봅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오늘 야곱의 기도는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부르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야곱은 자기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자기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이제 그 하나님이 이제는 바로 자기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이삭의 하나님이었고 또 그 이삭의 하나님은 지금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야곱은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을 여호와, 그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제 기도를 시작합니다.
구약은 언제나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제 나와 언약을 맺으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위대한 고백 속에 기도와 신앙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바로 아버지와 자녀, 자녀가 그 아버지를 부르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언제나 그 가장 친밀한 관계 속에서 시작되는 하나님을 부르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 이삭의 하나님이 이제는 야곱의 하나님이 되신 것처럼 이제는 야곱의 하나님이 오늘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야곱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의 기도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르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같이 읽은 본문 속에서 우리가 야곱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이제 그 야곱의 기도의 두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의 자세입니다. 기도의 자세는 겸손한 고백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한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이제 창세기 삼십이 장 십 절은 계속 야곱의 기도가 이어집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자, 지금 이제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주의 종입니다. 나는 주의 종이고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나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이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이제 야곱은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자세는 바로 이처럼 나의 나된 것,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겸손한 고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오늘 이 야곱처럼 정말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나는 그 주님의 종이라는 사실, 그리고 나의 나 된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는 이 감사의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기도는 하나님을 부른 뒤에 먼저 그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지금 아무리 죽을 것 같아도 그래도 내가 지금 살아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릴 때 우리의 기도는 더욱 값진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할 때 오늘 이 야곱의 기도를 통해 배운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겸손한 자세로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 겸손한 고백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우리가 야곱의 기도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세 번째의 기도에 대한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의 근거는 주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그 기도의 가장 중요한 근거는 바로 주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야곱이 이제 하나님 앞에 오늘 기도를 드리면서 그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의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그 약속에 근거한 기도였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을 봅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또 여러분 십이 절 마지막에 보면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자, 지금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십 년 전 그가 이제 형의 집을 향하여 나아갈 때 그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을 이제 야곱은 다시 기억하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때 저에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그때 저에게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고 내가 반드시 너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오늘 야곱은 정말 절박한 상황 속에서 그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기보다는 지금 자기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 그 에서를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위대한 기도는 바로 이처럼 우리의 상황과 환경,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의 처지가 아니라 우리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약속에 근거한 기도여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힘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약속의 궁극적인 성취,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결국 궁극적인 마지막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향하고 그 모든 약속의 성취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하나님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는 힘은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약속의 성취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야곱의 기도를 통해 배우는 것처럼 우리의 약속의 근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기도는 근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이제 야곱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야곱의 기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의 내용은 구원의 간구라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간청하며 하나님께 구원을 간절히 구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창세기 삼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자, 오늘 야곱은 하나님께 뭘 기도하고 있습니까? 지금 에서의 손에서, 그 형 에서의 손에서 하나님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해야 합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통합적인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은 인, 전인격적인 것이죠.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 모든 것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의 질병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어려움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할 때마다 야곱이 형 에서의 손에서 지금 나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지금 나의 상황, 지금 나의 모습에서 오늘 하나님께 간구해야 될 구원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구원을 향한 간청입니다. 하나님, 지금 나의 상황을 아시죠? 지금 이 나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 간절한 기도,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기도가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될 간절한 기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이제 야곱에게 기도하게 하십니다. 야곱의 변화는 바로 기도하는 야곱이 되었다는 것이죠. 기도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나의 자신의 변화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 내 상황과 환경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켜 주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은 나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우리가 먼저 기도를 통해서 변화될 때 우리의 모든 것들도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야곱이 이스라엘로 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가장 중요한 모습은 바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야곱처럼 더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오늘 야곱을 통해 가르쳐 주신 기도에 대한 중요한 교훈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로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이 그 옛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지금 바로 나의 하나님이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를 통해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더욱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시작은 주님을 부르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고 기도의 자세는 겸손한 고백이며 기도의 근거는 주님의 약속이며 기도의 내용은 구원의 간구인 것을 오늘 야곱의 기도를 통해 배웠습니다. 주님, 이제 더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통해 먼저 내가 변화되고 내가 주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마음의 분이 가득 찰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어려운 시험 닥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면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